에베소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삼백십육 조 에베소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은 줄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내셨으리라 믿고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루의 삶도 은혜 가운데 여러분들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 드리고 계신 박영료 권사님, 정풍 권사님, 김효옥 권사님, 김경호 장로님, 박성준 집사님, 김성자 권사님, 안친환 권사님, 유영숙 권사님, 유기한 권사님, 이미경 권사님, 김근옥 권사님, 김주문 장로님, 박정순 권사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우리 누구나 다 고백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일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았다면, 그래서 옛사람이 죽고 새사람으로 우리가 다시 거듭났다면 우리의 삶의 모습도 분명히 달라져야 되고 우리의 삶의 목표도 목적도 달라져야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됐다면 분명히 달라져야 될 것들이 있는데 달라지지 못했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거듭난 사람인가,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되었는가를 우리들 스스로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고 점검해 봐야 됩니다. 아, 세상 사는 게 다 그렇죠. 뭐 다 그렇게 살아가는데요 라고 우리가 말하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미 우리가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면 분명히 우리는요, 삶의 모습도 삶의 목적도 달라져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여전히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죄 가운데 있고 여러 가지 잘못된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주께 하듯 살아가야 된다라고 오늘 바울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거듭난 사람들은 결국 달라질 수밖에 없고 달라져야 되죠. 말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고요. 생각이 달라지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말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졌다면 분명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그것이 드러나게 돼 있죠. 그럼 가정에서도 또 일터에서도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가 그 달라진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고 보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미 바울이 선포한 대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라는 그 말씀 이후에 되어진 내용들이죠. 어, 지난번에 드렸던 말씀, 아내와 남편, 남편과 아내의 관계도 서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서로가 존중해주고 사랑해주고 복종하는 그런 관계가 되어져야 되고요. 오늘 육 장에 와서는 자녀와 부모, 부모와 자녀, 그리고 종들과 상전, 상전과 종들의 관계에서도 똑같은 내용으로 적용이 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간단한 겁니다. 주께 하듯 하면 된다는 거죠. 우리가 모든 관계 속에서 주님께 하듯 하면 얼마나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런데 주께 하듯 하려고 하다가도 다시 옛사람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게 되고요. 그래서 사람을 대하듯 하게 되고 세상을 대하듯 하려고 하니까 거기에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육 장 일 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역시 뭐라고 말합니까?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있죠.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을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그 말씀대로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면 주님 안에 거해야 되는 것이고, 주님 안에 거하면 말씀대로 살 수밖에 없는 것인데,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은 것이라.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것이죠. 물론 당연히 부모에게 순종해야 되죠. 그러나 그 당시에 그렇지 않은 모습들이 종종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모는 어떻게 됩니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거죠. 그 당시에 부모가 자녀들을 향하여 폭력을 향하거나 어떤 강력한 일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것이죠. 부모와 자녀, 부모와 자녀가 서로 주께 하듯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대할 수 있다면 부모를 공경하는 것, 또 자녀를 사랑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 이것이 결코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면 이것은 무엇입니까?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지켜 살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 있다라는 거죠. 삼 절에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요, 하나님은 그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고 열매 맺게 하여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내가 더 힘든 것 같은데 뭐 달라지는 게 있나요? 달라지고 변화가 있고요, 열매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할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향하여 하실 일들을 하신다라는 거죠. 씨를 뿌리지도 않았는데 열매를 거둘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순종의 씨앗을 뿌리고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는 것이죠. 오 절 봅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주인들에게 왜 순종해야 되느냐? 이 당시 노예들입니다. 그냥 계약이 아니에요. 노예입니다. 노예는 주인에게 속한 재산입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때리고 죽이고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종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께 하듯 해라 그래요. 주께 하듯 해라. 두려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 하듯 하라. 왜냐, 교회, 그 당시 교회 안에는요, 노예들도 나온 겁니다. 종들도 나온 거예요. 자녀들도 나오고 부모도 나오고 종들도 나오고 주인도 나오고, 교회 안에서 종들에게도요, 그리스도께 하듯 해라 라고 말하죠. 육 절 보면요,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 앞에서만 그럴듯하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은요, 눈가림만 해도 뭔가 되는 것 같아요. 앞에서만 잘해도 잘하는 줄 압니다. 그러나 바울이 말하는 것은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라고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서 주께 하듯 해야 된다라는 거죠. 사람과의 관계가 다 평등하진 않습니다. 뭐 지, 높, 지위의 높음과 낮음이 있고 어떤 관계 속에서 힘을 더 가진 사람과 힘을 가지지 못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여러 가지 그런 높고 낮음의 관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직책에 있어도 상관이 있고 또 그 밑에 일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나 우리가 그런 관계 속에서 억지로 행함이 아니라 주님께 하듯 일하기 시작한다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그 자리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자리가 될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자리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의 법칙은 또 무엇이 있습니까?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께 하듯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 당장은 나만 손해보는 것 같고 나만 힘든 것 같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갚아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절에 상전들에게도 말합니다. 너희도 그들에게, 즉 종들이죠. 노예들에게 이와 같이 해라 그럽니다. 위협을 그치고 주께 하듯 그들에게 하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서 높은 지위에 올라도 우리 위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거죠. 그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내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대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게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그걸 벗어나서도 어겨서도 안 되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알고 있지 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달라져야 되고 변화되어야 된다? 누구나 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누가 변화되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먼저 변화되어져야 됩니다.
아멘.
주께 하듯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믿음대로 살아야 됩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말씀은 그냥 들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행하라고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겉모습으로만 그럴듯하게 눈가림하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실 때 진정으로 기뻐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오늘 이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고 변화되고 새로워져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여전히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우리가 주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들음으로 다시 깨닫고 결단하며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이 하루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수 있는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오늘 이 하루의 삶을 주께 하듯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드리오니, 오늘도 믿음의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널리 퍼쳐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주님의 영광만 높여드릴 수 있는 우리 생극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의 자녀답게 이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